쪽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소설 썼잖아, 토지를.
아, 소설.
응.
건배하자.
아유, 야야.
오늘의 둘레길을 위하여.
옛날에 그
밥 먹고 커피 한잔 하고 올라가야지.
뭐?
음. 음. 구름 들어가야지. 가까우면 가겠는데 너무 멀다. 어? 해봐, 시원하게. 어제 묵었던 평산별곡 펜션입니다. 밑에는 계곡물이 많이 흐르고, 오늘 구월 십이일 일요일 활공장 갈림길입니다.
사 점 일에 구 점 이.
사 점 일 킬로미터 왔네. 많이 왔어. 예? 아, 맞아. 막걸리는 해지가 좋아하지. 응. 하나 봐.
아, 근데 진짜 가을하네, 맞지?
아니, 가을하네.
어디로 바로 도착하신 거예요?
아,
아, 장터로.
야,
야, 이 라면까지 있은 줄 알았으면 도시락 안 싸도 될 뻔했네.
십일, 두 시간 반 동안 약 절반 정도.
이게 뭐야?
와, 이거 너무 좋다.
방에 없다고.
오, 수영 잘하는데. 네. 여기 차밭이, 여기, 아, 여기서부터 다 차밭이에요, 지금. 차밭이. 이제 신발 벗고 가야 돼?
좋습니다.
밑에 차밭이.
차밭에 말벌레 엄청 많네.
음, 어.
여기가 십오 구간 원부춘에서 가탄 구간 종점입니다. 아홉 시 출발해서 오후 두 시 반에 도착했네요.
촬영한다고 생각하시고 이래저래. 예. 아,
자, 오늘 무사 완주를 위하여 그냥 입구가 세 시 안 됐어 아직.
아,
<laughs> 체크인 시간 안 됐어.
정찬이네.
진수성찬 날마다 진수성찬.
자, 기도하고. 그 낭 키우는 나 이제 낭 키우는 사람들. 그것도 뭐 그런 거 아니야. 한쪽에.
뭐 설탕 같은 거 파요?
조만간에 저거잖아. 그 추석이
제 박사.
최 박사.
있으니까, 어, 추석이 있으니까 지금 제비를 엄청 많이 팔아.
이제 이제 입력을 최 박사 놔야 되겠네. <laughs>
오늘 구월 십삼일 가탄 송정 구간 출발합니다. 저 앞에 산을 넘어가야 됩니다. 황장산 촛대봉도 있어? 이름, 이름이 좀
잠시만요.
입니다.
이상하다.
진짜 좋다 보니.
이게 누가 지었나?
<laughs> 여기가 작은 재
카메라맨. 카메라 앵글 얼마나 잘 잡나. 작은 지에서 제로베이스까지 일 점 구 킬로미터에 걸쳐서 내려간다.
쭉 내려가. 다시 올라가야지.
오후에 모가지를 향해서 약 삼 킬로미터에 걸쳐.
섭진정 스에 있는 알프스 스키장에 있는 그런 집들 같은 게 엄청 많아. 여기 멀리 어디 가는 거야? 이제 송정마을까지 삼 점 사 킬로미터 남아. 우리가 저 밑에서 올라왔잖아.
아, 여기 뭐 중간에 뭐 뭐라고 해놓은 거네.
오늘 구간의 종점인 송정마을입니다.
아, 낯질하고 예측을 돌리는 거 아니야?
어,
예, 예, 예.
편백나무 살리기 위해서 제초작업.
나머지는
십오 구간 종점 십, 십, 어, 세 시 십 분이다.
엄청 맛있을 때네. 자, 실컷 먹어라. 식당에서 먹는 거보다 매는 좋다.
근데 이 사실 군밤이 진짜 맛있는 거야,
음,
맛있지?
군밤이.
군밤 약기모지.
하, 참, 우리 장사님 참 진지하게 깎아고 있.